안녕하세요. 교육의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 세계 명문대라고 하면 뭐 한 세계 50위권의 대학이면 명문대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심지어는 100위권, 넓게 보면 200위권까지는 세계 명문대라는 말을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전 세계가 200여 국가가 넘는데 전 세계에서 그래도 200위권 안에 들면 괜찮은 대학이겠죠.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 50위권 대학, 50위권 대학 가는 게 어려울까요, 여러분? 인서울에 그래도 한국에서 이름 좀 있는 대학에 가는 게 어려울까요? 입학 기준으로는 인서울 대학들이 2호선 대학이라고 하죠. 우리 2호선 대학들이 좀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전 세계 50위권 대학과 2호선 대학의 교육의 퀄리티를 저는 비교하는 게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난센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세계 50위권 대학들이 월등히 뛰어납니다. 솔직히 비교해서 혹시나 2호선 대학이 더 뛰어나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영상을 멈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자신도 영국 유학생활을 했지만 어쨌든 교육에 있어서는 괜히 선진교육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분명히 다릅니다. 일단 교육 자체가, 언어 자체가 물론 뭐 전 세계 50위권, 100위권 대학들이 모두 영어로 수업을 진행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영어권 국가 대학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뭐 200위권까지 봤을 때 영어권 국가, 뭐 영어권 국가라고 하면 뻔하잖아요, 여러분. 몇 개 있습니까? 뭐 영국, 미국, 호주, 캐나다, 호주, 뭐 뉴질랜드, 뭐 이런 나라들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뭐 그렇지만 참고로 뭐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대학만 해도 네, 전 세계 뭐 50위권에 그리고 전 세계 100위권에 이름들을 여럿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본론으로 들어가서 말씀드린 대로 2호선 대학에 입학하는 노력을 한다면 저는 50위권 대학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요. 인서울 기준으로 보면 인서울에 진입하려는 한국 고등학생의 노력이라면 100위권 대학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즉 포인트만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 기준으로 뭐 지역에 따라 당연히 그리고 학교에 따라 같은 내신 2등급, 3등급이라도 분명한 실력 차이는 있다고 믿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냥 일반 인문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내신 2등급, 3등급 정도의 학생이고 영어 능력이란 건 기본적으로 대학에 입학하기 위한 토플 점수나 IELTS 점수 있다면 세계 100위권 대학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정말. 예, 편하게 들어갑니다. 물론 뭐 <laughs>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아이비리그급이나 예, 그리고 뭐 영국의 최고 명문대들, 그런 데는 못 들어갑니다. 당연하겠죠. 세계 최고 top 10, 막 20위권 대학, 30위권 대학을 그렇게 쉽게 들어갈 수 있다면 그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정말 한 30위권, 40위권, 50위권 대학은 말씀드린 대로 내신 2, 3등급, 그리고 주요 과목 성적들 잘 갖추고 있고, 그리고 영어 능력이 된다면 전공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50위권 대학이 그 정도면 100위권 대학은 내신이 정말 3등급, 4등급 돼도 영어 능력 받쳐주고, 수학이면 수학 능력, 네? 과학이면 과학 능력 받쳐주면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학비요? 물론 학비는 대한민국도 사립대학교 기준으로 이공계열은 등록금이 800만 원, 900만 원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쵸? 사립대학 평균 4년제 사립대학 평균 등록금이 거의 700만 원 가까이 되는 곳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물론 아이비리그나 이런데, 그리고 기본적으로 영어권 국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주요 영어권 국가들은 비쌉니다. 등록금 비쌉니다, 여러분. 문과 계열만 해도 대학마다 다 다르고 국가마다 다르지만 문과 계열도 3, 4천만 원은 생각해야 되고요. 이공계 계열은 5천, 6천, 7천도 가능한 게 아니라 그 정도 됩니다. 물론 찾아보면 항상 저렴한 대학들은 있습니다. 영어권 국가에도 다 비싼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그렇게 되면 저렴한 대학을 찾다 보면 아무래도 순위권에서 명문대 이야기는 할 수 없겠죠. 순위 자체에서 좀 떨어지는 대학들을 선택해야겠죠. 하지만 오늘은 순수하게 그런 등록금을 떠나서 내가 그 노력을 다해서 2호선이나 그리고 인서울에 진입할 수 있는 학생이라면 부모님이 어느 정도의 재정적인 기반이 되고 그렇다면 영어권 국가 기준으로도 얼마든지 기회가 많다는 거. 물론 모두가 다 부자는 아니라서 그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물론 저도 여러분 1년에 등록금 5천만 원, 6천만 원, 7천만 원 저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왜 이런 얘기를 하냐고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또 감당할 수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계셔도 그 세상을 보는 눈이 저와 다르신 분들은 그런 결정을 하지 않겠죠. 하지만 분명히 주변에 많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한국 밖에서 더 좋은 기회를 찾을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한국의 교육 시스템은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다른 걸 다 떠나서도 그냥 모두 다 획일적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한 길로 그냥 우르르 다 몰려가고 있습니다. 일반고 기준으로 제가 아까 4등급까지 얘기했는데 4등급 정도 일반고에서 하는 학생들이라면 공부를 포기한 학생이 아닙니다. 적어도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물론 뭐 더 열심히 하면 성적이 오르겠지만 그러니까 계속 뭐 여러 가지 공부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학교 공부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학원도 많이 다니고. 그렇지만 포인트는 그 정도의 노력이라면 노력은 충분하다는 겁니다. 공부로서의 노력은 더 잘하면 좋겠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학생들이 좀 더 그런 세상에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진 부모님을 만났을 때 조금 더 다양한 선택들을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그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세계에서 100위권 대학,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진입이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특정 전공이나 아주 경쟁력 있는 뭐 우리말이 아니라 의예과, 뭐 컴퓨터 사이언스, 뭐 어떤 뭐 공학 쪽 그렇게 쉽겠습니까? 뭐 4등급 다 들어가겠습니까? 그러진 않겠죠. 하지만 전공을 우리나라도 뭐 소위 말하는 연고대, 그리고 2호선 대학이 모두 다 뭐 의과대학, 그리고 뭐 공대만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예, 수백 개의 학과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생각할 때 같은 노력이라면 좀 더 좋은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